안녕하세요. 건강기억 이피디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류가 바로 김입니다. 어려서부터 김을 많이 먹어서 성이 이가가 아니라 김가라고 불릴 정도로 김을 좋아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김이 검은 반도체로 불리우는 이유와 효능, 그리고 일반 김보다 열 배나 영양소가 많다는 슈퍼김에 대한 정보를 준비하였으니 끝까지 보시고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김이라는 이름은 바로 김씨의 성을 가진 사람이 만들어서 김이라는 이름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삼국유사에 최초로 기록되어 있고 신라시대부터 김을 먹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십육 대 임금인 인조의 수라상에 올라왔는데 인조가 맛이 좋아 이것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이에 신하들이 광양의 김아무개가 만든 음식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조는 앞으로 이 해조류를 그 김아무개의 이름을 따서 김이라 부르라고 명하여 오늘날의 김이 된 것입니다. 김은 몸에 좋은 해조류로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쉽게 반찬으로 먹는 김 한 장만으로도 비타민 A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김 백 그램 기준으로 당질 단백질이 대부분이고 약 백육십 칼로리입니다. 김 다섯 장인 십 그램이 달걀 한 개의 영양소와 맞먹는다고 합니다. 한국의 김은 특히 해외에서 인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쓸어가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김은 한국이 최대 생산국입니다. 단, 마른 김만입니다. 말리지 않는 김의 원초나 먹는 김이 아닌 다른 종류까지 하면 중국이 일 위입니다. 보통 밥상에 네모난 김은 한국이 최대 생산국인 것이죠. 일본은 오래전부터 한국산 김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수출국이 일본이었는데 최근에는 미국에 수출하는 김이 일본보다 많아졌습니다. 세계 김무역의 표준도 당연히 한국산 김 제품입니다. 국제식품규격위원회가 이천십칠 년도에 표준 김규격으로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김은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검은 반도체라고도 불립니다. 세계적으로 한국산 김을 표준으로 생각하고 맛도 영양도 그만큼 좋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반찬뿐만 아니라 스낵으로의 김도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김은 대체로 구워서 먹는데 구워서 먹으면 비타민 A가 떨어지지만 미네랄은 증가하게 됩니다. 매일 김 한 장씩 먹으면 다음과 같은 효과들이 있습니다. 일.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김에는 포피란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포피란은 면역 활성화 물질로 식이섬유의 일종입니다. 항암 효과 때문에 약으로도 정제하여 판매되고 있습니다. 포피란은 또한 장의 활동을 원활하게 하여 유독 성분이 장에서 몸 밖으로 배출하게 합니다. 또한 위점막의 부종과 출혈을 막아 위암의 발병률도 낮춥니다. 이. 치매를 예방합니다. 김에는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투가 포함되어 뇌신경작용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건망증이나 치매 예방에 좋은 작용을 합니다. 삼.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김은 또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키는데 직접적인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줍니다.
사. 시력에 도움을 줍니다. 눈에 좋은 음식의 대표가 바로 당근인데요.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 A 때문입니다. 김도 당근 못지않게 비타민 A 함유가 많아서 야맹증을 예방합니다. 또 베타카로틴이 당근보다 많아서 시력 회복에 좋습니다. 오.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대부분의 해조류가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그 이유는 해조류에 포함된 당질이 식물성 섬유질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이 즐겨 먹는 것이죠. 육. 변비 및 대장기능 활성화에 좋습니다. 김 속에 포함된 알긴산이라는 식이섬유가 대변을 편하게 볼 수 있게 합니다. 알긴산은 암세포를 악화시켜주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칠. 고혈압에 좋습니다. 김 속에 포함된 칼륨이 혈압을 내리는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나 뇌경색, 뇌출혈이나 심근경색 증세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팔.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김뿐만 아니라 다시마, 미역과 같은 해조류는 칼슘이 함유량이 많아서 뼈와 관련된 질환에 좋습니다. 구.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합니다. 김을 매일 한 장씩 먹으면 새치가 검은 머리가 되고 윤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많은 모발 관련 제품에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 갑상선 부종에 좋습니다. 우리의 몸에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이 약해져서 갑상선이 부어오르게 됩니다. 김과 같은 해조류에는 갑상선 호르몬 구성 요소인 요오드가 풍부하기 때문에 갑상선 부종에 좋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몸에 좋은 김을 고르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일. 좋은 김은 일반적으로 오십 일 정도 자라고 검붉은색의 윤기가 있는 김이 좋습니다. 맛을 보았을 때 담백한 것이 좋습니다. 이. 검은 김에 약간의 초록색을 띠는 김이 좋습니다. 색깔은 검고 광택이 나며 좋은 향이 많이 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을 고를 때 광택이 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삼. 불에 구웠을 때는 녹색이 선명하게 나는 것이 좋은 김입니다. 불에 구웠는데도 녹색빛이 전혀 없는 것보다는 녹색이 나는지 확인해보세요. 사. 김을 물에 넣었을 때 김이 딱딱하지 않고 스르륵 잘 녹는 것이 좋은 김입니다. 또 김을 넣어 녹은 상태에서도 물이 맑으면 좋은 김입니다. 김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 김은 바다에서만 나는 게 아니라는 걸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바다에서만 김이 나는 것으로 알고 있죠. 바로 민물김인데요. 강원도 삼척 소안계곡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소안계속 일 킬로미터 정도에서만 자생되는 희귀종입니다. 이 민물김은 바다김보다 칼슘은 열세 배, 철분은 시금치의 육십 배가 넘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한 장에 삼만 원 가까이 한다는 것입니다. 한 장에 삼만 원이라니. 당장 소안계곡으로 가서 양식을 연구해봐야겠습니다. 맛있는 김도 먹고 건강도 얻는 건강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피디는 김에 대한 안 좋은 추억도 있습니다. 김을 어려서부터 좋아해서 방학 때 김을 구워서 파는 가게에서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맛이 정말 일품이었죠. 시장에서 직접 구워서 열 장씩, 스무 장씩 봉투에 담아서 판매를 했습니다. 저는 주인이 구운 김을 열 장씩, 스무 장씩 봉투에 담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인 아저씨가 스무 장씩 봉투에 담을 때는 한 장씩을 빼고 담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날 어떤 아주머니가 스무 장짜리 김인데 왜 열아홉 장만 있냐고 물어보십니다. 주인 아저씨는 사람이 세다 보니 한두 장 정도 빠질 때가 있다고 말하면서 제게 잘 세어서 넣으라고 눈길을 줍니다. 금정시장 김아저씨, 김 한 장 빼고 팔아서 성공하셨는지 잘 사는지 궁금합니다.